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고 물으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을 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 또 보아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 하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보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가운데에 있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어, 길게 이어지고 있는 시리즈 설교, 우리 안에 있는 가짜 하나님 죽이기 열세 번째이고 개인의 하나님에서 공동체의 하나님으로라는 소주제 두 번째 날입니다. 아, 좀 지루해졌죠, 여러분도. 너무 같은 시리즈로 오래 하니까 어, 저는 좀 그렇습니다. 빨리 이 출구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한 두 가지 주제가 더 남아있으니 또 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 하긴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까지는 좀 제, 제 느낌은 그랬어요. 너무 텐션이 좀 팽, 이렇게 고무줄이 좀 끊어질 것 같이 이렇게 잔뜩 당겨놓은 상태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불안불안하기도 하고, 어? 좀 그렇죠. 들으면서도 아, 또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려고 저렇게 뜸을 들이나 이런 걱정도 하셨을 거예요. 뭐 저도 어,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가끔은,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은 아, 이 얘기를 할까 말까. 그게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하면은 첫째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혹은 받아들이기 힘들 것 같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근데 마음에서 어쨌든 아, 이 얘기는 할까 말까 하는 내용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탁 내려놓고 좀 편하게 가자. 한 주 정도는 쉬어도 되겠지. 이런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뭐 괜찮죠? <laughs> 뭐 괜찮아나 마나 뭐 내 맘대로 안 되는데 어떡할 겁니까? 요건 제가 얘기하는 시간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 안 괜찮아도 오늘 뭔가 아, 아직까지 이렇게 팽팽히 당겼는데 확 끊어버려야지 하고 나온 분들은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겠습니다. 달라이라마는 전생을 기억한다 그래요. 뭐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아는데, 저는 제가 가장 오래된 기억, 어떤 사람은 돌 때 뭘 집었는지 기억한다는데 저는 택도 없고 거기까지는 택도 없고 <laughs> 그런 것까지는 뭐 상상도 못하고 기억, 기억 전혀 못하고요. 어, 뭐가 제일 오래된 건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서너 살 때 내가 뭘 했던 일 중에 뭘 기억하는지, 겪었던 일 중에 뭘 기억하는지도 기억을 못하겠어요. 근데 제가 의지를 가지고 했던 행동, 내가 어떤 의사를 가지고 했던 행동 가운데 제일 오래된 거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기억이에요. 생생하게 기억나고 저는 그, 그 일이 일어났던 길도 기억합니다. 뭐냐 하면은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님이 어, 자고로 악기는 하나쯤, 다, 다 하나쯤은 다뤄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바이올린 학원을 보냈어요. 그래서 바이올린을 사가지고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그걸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애가, 그때 제가 삼성교 살았는데 혜화동 로타리에 있는 그 음악학원에 다녔어요. 태극당 이 층에 있는. <laughs> 그렇게 다 기억합니다. 집에 오려면 이렇게 뒷길로 와야 돼요. 찻길로 오면 위험하니까 뒷길로 이렇게 와서 그 레슨이 끝나고 집으로 오는데 가기가 싫은 거예요. 제가. 그 다니기가 싫은 거예요. 초, 또 초짜니까 처음 배우니까 되지도 않고 잘. 그러니까 아, 이걸 그만뒀으면 좋겠는데 그만두겠다 그러면은 어머니가 계속 다니라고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바이올린을 땅바닥에 패대기를 쳤습니다. 깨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니한테 깨졌다. 그래서 그 어머니가 알았다. 그만 다녀라. <laughs> 그러니까 어, 누, 누가 봐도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일부러 깬 거지 떨어져서 그렇게 깨질 리가 없습니다. 제가 깨지라고 패대기를 쳤거든요. 아, 근데 나중에 그게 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인데 어, 나중에 그 일을 많이 후회합니다. 지금도 후회해요. 지금도 아, 악기 하나쯤은, 하나쯤이 아니라 악기 하나를 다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이후로 뭐 중학교 때 기타를 배운다고 이제 또 그때 저 청바지 뭐 포크 칠십 년대 <laughs> 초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되나 보다 그러고 좀 대, 다니긴 했는데 그건 뭐 하다 말았고, 그래서 제가 악기를 다룰 줄 아는 게 없어요. 그게 너무 억울한데, 아깝고 억울한데, 뭐 억울하긴 뭐 지가 해놓고 <laughs> 뭘 억울해, 남이 못하게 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요, 그렇게 악기 하시는 분들은 참 부러워요. 피아노 어디 가서 탁 피아노에 앉아가지고 막 두루룩 막 치면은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그게 제가. 그런데 지난주에 우리 교회 한 분이 카톡이 왔어요. 밤에. 목사님, 이거를 꼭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프로를, 어떤 프로를 얘기를 하면서 그걸 보라고. 근데 또 그분이 보라고 하는 건 봐야 돼. 왜냐하면은, 어, 취향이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이건 분명히 이분이 보라고 한 거는 꼭 봐야 된다. 그러고 봤습니다. 거기 정재일이라고 하는 작곡가가 나와요. 근데 그 친구는 뭐 클래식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 팝 뮤직하고 이런 친구인데, 저는 그 친구가 이렇게 작곡하고 편곡하고 연주하는 걸 보고 또 가슴을 쳤습니다. 왜 가슴을 쳤냐면, 아, 왜 나는 저런 천재가 아닐까.
이거 다 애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할 수 없어요. 저 나이 육십이 다 됐는데 그런 거 보면 너무 부러워요. 그리고 억울해. 억울해. 왜 난 천재가 아닐까? 근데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걔가 뭐 악기를 연주 잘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저한테만 그러는 걸 수도 있어요. 그거 여러분이 그거 보라, 보셔서 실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뭘 느꼈냐면은 쟤는 그냥 음악을 잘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감정에 다가갈 줄 아는 친구예요. 그런 점에서 천재예요. 그런 점에서 천재. 이게 뭐 연주가 복잡하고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주 쉬운데, 쉬운데 이게 그냥 이렇게 가슴을 탁 때리는 그게 뭔가가 있어요. 그걸 보면서 얼얼하고 마, 마지막에 저한테 카톡을 보내신 분이 뭐라 그랬냐면은 마지막 피날레 곡을 봤는데 잠을 못 잔다. 안 봤습니다. 나도 잠 못 잘까 봐. <laughs> 낮에 봤어요. 그리고. 그리고 낮에 보고 나서 내가 그걸 밤에 봤으면 나도 잠 못 잤을 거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거 다음, 다음 주에 제가 보내, 보여드릴게요. 우리 성찬식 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그 시간에 나온 곡을 한 곡 볼, 볼 거고, 그 다음에 내 다음 주에는 문노환 목사님 스토리를 짧게 만들어, 만드는 그 동영상을 볼 거고요. 그 다음 주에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잠을 못 잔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교회 다닐 때는 그냥 제가 말하자면 범생이에요. 모범생. 어른들한테 칭찬받는, 뭐 지금은 안 그런데 어렸을 땐 그랬습니다. <laughs> 칭찬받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하라는 거를 잘해요. 그리고 별로 그렇게 지금은 많이 딴죽을 걸고 거부도 많이 하지만 옛날에는 안 그랬습니다. 그냥 스폰지처럼 말하는 걸 다 옳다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교회 다녔을 때는 아, 예수님이 이런 분이다, 이렇게 믿어야 된다, 이게 바른 길이다 하면은 그대로 그냥 스폰지처럼 받아들였어요. 주입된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다들 그런 시기를 겪지만 이제 머리가 커지면서 정말 그런가? 아무래도 안 맞는 겁니다. 내 생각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뭐 저렇게밖에 안 가르치니까 그럼 내가 알아서 공부를 해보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공부하고 성경도 공부하고 나 혼자 그냥 독학을 한 거예요. 온갖 책을 그냥 사다가 읽어 제끼면서 그렇게 했어요. 그게 저는 예수님을 아는 길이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알아야 잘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 많이 알게 됐어요. 웬만한 거는 알아요.
그런데 이게 뭐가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아는 것 가지고 채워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뭐 이렇게 얘기하라 하면 잘 얘기하는데 뭐 많이 읽었으니까, 많이 아니까 얘기를 잘해요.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고 저 사람은 저렇게 얘기했고 이 사람의 생, 이런 생각은 이렇게 고쳐졌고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다 고쳐져가지고 지금은 어떤 신앙이 소위 말해서 올바른 신앙이라고 인정받는다. 이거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마음에 안 차는 겁니다. 이게 예수를 믿는 게 이게 단가라는 생각이 얼마 전부터 들기 시작한 거예요. 몇 년 전부터. 뭐 언제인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겠지만 그게 얘는 치는데 얘는 안 치는 거예요. 머리는 칩니다. 그래서 머리는 쳐가지고 깨닫는 게 있어요. 깨닫는 게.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이게 바르게 생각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바르게 믿겠구나 했는데 바르게 믿겠구나까지는 안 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안 가냐면 얘를 칠 때까지는 안 가는 거예요. 여기 칠 때까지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가르쳤으니까 이게 옳은 길이로구나. 그 길로 가야지. 그게 다가 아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뭐가 궁금했냐면 왜 예수님은 저렇게 얘기했을까? 마음속에서 뭐가 이렇게 솟구쳐 나와서 저렇게 행동을 하셨을까? 예수님이 하신 행동 가운데요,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전후좌우 살피고 이런 일을 하면은 이런 행동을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 나올 것이다라고 하고 행동한 것이 거의 없습니다. 즉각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예수님의 마음속엔 뭐가 있길래 저렇게 즉각적으로 말이 탁 나오나? 그렇게 말이 탁 나오니까 나중에 전해받는 사람은, 몇 세대 거쳐서 전해받는 사람은 그 상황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오해할 수 있는 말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나 행동 가운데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에 즉자적으로 예수님이 그냥 반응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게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 속에는, 예수님의 영혼 깊은 곳에서는 뭐가 있길래 저런 말이나 행동이 터져 나오나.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아니, 그걸 좀 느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혹시 예수를 제대로 믿는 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걸 뭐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종교적 호기심, 영적인 호기심이라고 불러도 좋고 어떤 compassion이라고 불러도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제 경험으로는 이게 좀 나이가 좀 들어야, 아, 저, 저 경험을 그랬습니다. 나이가 들어야 온다라는 생각을 아주 주관적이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는 좀 젊으신 분들은 아직 조금 더 어, 걸어갈 길이 좀 남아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나이가 든다는 것이 꼭 꼰대가 되는 건 아니죠.
저는 꼰대라는 소리가 제일 듣기 싫어요. 저놈은 머리가 나쁘다, 싸가지가 없다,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말 다 제가 흘려넘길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일 되기 싫은 건 꼰대. 제일 그 꼰대라는 건 멈춰 있는 겁니다. 정지해 있는 거예요. 거기서 아무것도 안 궁금한 사람, 아무 호기심도 없는 사람, 그래서 상상력이라는 걸 그저 사치스럽게 생각하는 사람, 이게 꼰대라고 생각해요. 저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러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한 과학자가, 이게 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름도 다 나와 있는 얘기인데 제가 이름은 얘기 안 할게요. 한 과학자가 한 미국의 노 교수의 사무실에 갔어요. 연구실에 갔더니 그 양반이 자기한테, 그러니까 소장학자인 자기한테 신임 교수인 것처럼 흥분해가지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내가 이렇게 연구했더니 뭐 이렇고, 그걸 막 흥분해가지고 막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자기 관심사를 그렇게 흥분해서 얘기하는 그런 사람. 그 이, 이 젊은 학자가 자기도 안 그러는데, 응? 자기도 누가 이렇게 학생이랑 오면은 이렇게 폼 잡고 <laughs> 교수인 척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 교수는 그 계통의 일가를 이룬 권위자 중에 권위자인데 그 교수가 막 흥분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게다가 또 자기가 평생 이런 이론을 믿고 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틀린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래요. 암만 생각해도 틀린 것 같다고. 자기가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신봉하고 가르쳤고 그거 가지고 상도 받고 이게 했는데 그게 틀린 것 같다는 생각을 솔직하게 얘기하더래요. 잘 아는 교수, 지 제자도 아니에요. 그냥 방문한 한국에서 이 이름 듣고 한, 이름 듣고 찾아온 교수한테, 방문한 젊은 학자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이름 얘기 안 하겠다 그랬는데 이름 얘기해야 되겠어요. 에드워드 윌슨이라고 하는 진화, 사회 진화론자입니다. 이 양반은 무신론자예요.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을 가지고 있고, 아주 리차드 다킨스, 데니엘 데닛, 그 다음에 에드워드 윌슨, 세 사람이 삼 인방이죠. 현대의 무신론자예요. 책도 많이 쓰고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내가 평생 믿어왔던 그런 이론이 틀릴 수도 있다고 지금 의심하기 시작했다. 이 양반은 퓰리처, 퓰리처상을 두 번이나 받았대요. 글을 잘 쓴 분이에요. 그런데 자기 글쓰기가 뭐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학부 강의를 가서 들었대. 글쓰기 강의. 글쓰기 강의는 교양 애들한테 하는 겁니다. 신입생, 대학 신입생한테들 주로 하는 강의, 강의를 이 노 교수가 자기가 글쓰기를 새로 배워야 되겠다 생각하고 가서 배웠대요.
저도 그런 비슷한 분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클레어몬트 다닐 때 제 선생의 선생은 이 양반이 뭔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생긴 거예요. 독일 사람인데요. 해결해야 될 문제가 생겼는데 그 시대에는 다 라틴어로 글을 썼어요. 근데 이분이 독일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하이 스쿨 때 라틴어를 배웠대요. 근데 다 잊어버렸지. 뭐 오십 대 후반, 육십 대가 다 됐으니까 다 잊어버렸잖아요. 이 양반이 라틴어 문법부터 다시 공부하는 거예요. 왜? 그 논문을 읽기 위해서. 그 논문 한 편을 읽기 위해서. 라틴어 공부를 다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논문에 관한 글을 썼어요. 이런 분들은 꼰대가 아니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개인 구원, 사회 구원 고민하지 말고 얘기하지 말자 이겁니다. 고민해서 나오는 얘기가 아닌다면 하지 말자. 주입받은 얘기 하지 맙시다. 나, 내가 개인 구원론자건 사회 구원론자건 간에 아 이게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하다 이렇게 얘기가 딱 좁혀지니까 팍 김이 새네. <laughs> 그냥 이건 정말 그 넓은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좀 김이 새긴 새는데 오랫동안 싸워왔습니다. 개인 구원이냐 사회 구원이냐 가지고 싸워왔어요. 근데 제가 문득 떠오른 게 그겁니다. 어느 한 군데 초점을 맞춰. 요즘은 다 그래요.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한다고 다. 하나를 도외시하는 사람은 이건 다 틀렸다. 하나는 완전히 꽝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사회 구원론자도 개인 구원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개인 구원론자도 사회 구원도 도외시하지 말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말만 그렇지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내가 구원, 개인 구원론자라면 개인 구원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개인 구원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나머지를 도외시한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말 립 서비스만 하지 그건 사실, 사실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사회 정의를 외치는 사람, 그 돌아가신 문동환 목사님 같은 분, 가까이서 본 사람들은 야, 문동환 목사님 저런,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강원영 목사 돌아가신 강, 그 경동, 경동교회 강원영 목사님하고 옥한흠 목사님하고 토론을 했대요. 근데 그 얘기 들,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옥한흠 목사가 토론 끝나고 나와서 뭐라 그랬냐면 강원영 목사도 부활을 믿대 이러더래요. 자기 생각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저런 경동교회 같은 교회를 목회하는 그 사회 구원을 얘기하고 개인 구원을 도외시하는 분은 그런 것도 안 믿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딱 제가 그 얘기를 하려는 겁니다. 내가 중요시하다고 생각하는 거가 문제가 아니라 그걸 중요시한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반대편을 도외시하는 게 문제예요. 반대편을 모르면서도 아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를 포함해가지고 소위 사회구원을 많이 얘기하는 사람들, 사회 정의를 뭐, 뭐 주어진 자리에서 애쓰는 사람들 보면은 개인 구원을 소망하는 사람들의 깊은 고심을 이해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자기 성찰을 하려고 그러는지. 어?
왜 저렇게 자기의, 내가 보기에는 자기 안에, 자신 안에, 이고 안에 매몰됐다 싶을 정도로 다른 그 바깥 세상은 안 보려고 하는지 하는 걸 이해를 못해요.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저는 바보 같은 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걸 이해 못해. 그리고 개인 구원하는 사람은 저놈이 왜 저렇게 복지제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러는지 이해를 못해요. 그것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텐데 왜 저렇게 난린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그 사람 안에서 그렇게 사회적인 얘기하는 사람들, 이게 부족하긴 한 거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게 있어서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요, 누가 고통당하는, 고, 고초를 당하는 꼴을 보면 아픈 거예요. 그게 몸으로 오는 거예요, 몸으로. 그냥 마음만 안 됐다 싶었다, 눈물 한 두, 두 방울 뚝뚝뚝 흘리고 마는 게 아니라 그걸 보면은 정말 마음이 아파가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못 있는 거예요. 내가 뭘 하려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면은 못 살겠으니까 하는 겁니다. 그걸 이해를 못 한다는 거예요. 양쪽이 다. 사회구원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 저 사람 내면에 뭐가 저렇게 저 사람을 괴롭히고 있나. 그래서 저렇게 어, 자기 안으로 움츠려들고, 사실 움츠려드는 거잖아. 움츠려들고 바깥은 안 볼라 그러고, 얼마나 문제가 심대하면은, 얼마나 중대하고 아프면 저럴까 하는 생각을 안 하는 게 문제다. 그러니까 사회구원, 개인구원 얘기하는 건 별 의미가 없다는 얘기가, 이거를 이해하지 않는 한 이 논쟁은 열매 없이 끝까지 갈 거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다행히 다행히 많은 그 학자들이, 고인류 학자들이, 진화론자들이 밝혀준 게 있습니다. 사람, 동물들도 배웁니다. 뭐에 대해서 남이 하는 거 보고 배워요. 학습의, 학습은 사람만 하는 게 아니에요. 동물도 배웁니다. 이거 금요일날 나오면 돼요. <laughs> 금요일날 나, 독서 모임에 나오시면은 이런 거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데 사람은 뭐가 다르냐면은 스스로 탐구할 줄 아는 거예요. 배우는 게 아니라 스스로 탐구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사람하고 다른 동물하고 학습에 있어서 다른 점은 뭐냐면 내가 생각하는 게 옳은가 그른가 하는 걸 생각할 수 있는 메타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한 걸음 위에 있는 능력이. 내가 뭘 배우고 생각하고 깨달았어요. 근데 그게 옳은지 틀리는지, 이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내가 이걸 알아서 뭐가 달라지는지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은 사람만 있는 거예요.
어찌 돼서 그런지 모르는지 어쨌든 그건 사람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그런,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런 존재예요. 그리고 또 하나. 저 사람이, 어, 저, 저 타인이, 타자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어, 그 어떤 행동을 했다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겉으로 드러난 의미를 캐치하는 건 동물들도 할 수 있대요. 사람은 쟤가 왜 저럴까? 이걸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 속에는 뭐가 있길래 쟤는 저렇게 행동을 할까? 하는 것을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은 사람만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예수님이 사회구원, 개인구원 알았을 리도 없고 그걸 알았다 하더라도 논쟁거리로 삼으셨을 리는 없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십칠 장 얘기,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바리새파 사람들이 와가지고 얘기를 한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물론 바리새파 사람들은 트집을 잡으려고 온 겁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좋은 의도로 온 거는 거의 없고 이렇게 뭔가 트집을 잡으려고 온 겁니다. 예수께서 눈으로 볼 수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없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할 수 없다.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가운데 있다 그랬는데 오랫동안 이걸 오해해 왔어요. 제가 말한 신앙의 두 단계, 주입받고 주입받은 단계 끝나니까 공부한 단계가 왔잖아요. 공부한 단계에서 제가 터득한 겁니다. 많은 책을 읽고 터득한 거예요. 헬라어 원본을 보면은요, in within you가 아니에요. 네 내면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Among you. 그러니까 너희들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있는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많이 해석을 했어요. 이렇다 저렇다. 사람들은 관계 속에 있다, 공동체 속에 있다, 뭐 등등 얘기했어요. 근데 저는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뭐가 제 가슴을 딱 치느냐 하면은, 이 질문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했지만 예수의 부근에는 항상 사람들이 득식을 득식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참 안타깝게도 사회에서 내쳐진 사람들이에요. 버림받은 사람들이에요. 죄인이다, 여자다, 가난하다, 창녀다 이래가지고 세리다 해가지고 다 내쳐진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뭘 속되게 말하면 뭐 얻어먹을 거 있나, 뭐 좋은 얘기 안 나오나, 우리들한테 뭐 좋은 얘기 안 나오나 하고 부푼 희망을 가지고 정말 이 물 한 방울 똑똑 떨어지는 것으로 받아먹을 저 말도 안 나와. 굶주린 거 아니고 뭐죠? 목마른 사람. 목마른 사람이 똑똑 물, 수도꼭지에서 똑똑 떨어지는 한 방울 물이라도 받아 먹으려고 애써 이, 입 벌리고 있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달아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한테 그대들도 잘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지금, 지금 여러분 그 헐벗은 채로 있는 지금 물 한 방울 얻어 먹으려고 입 벌리고 혀 내밀고 입 벌리고 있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뭘 시험 볼 필요도 없고 회개하지 마셔도 돼. 그냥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여전히 느끼고 싶은 건 뭐가 예수님을 하여금 그렇게 즉각적으로 전혀 좌고우면하지 않고 팍 그냥 쏘듯이 말하실 수 있게 만든 게 그게 뭐냐? 그 예수님의 그 심장 안에는 예수님의 영혼 가장 밑바닥엔 뭐가 있길래 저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가? 그겁니다. 그걸 좀 더 느끼는 길이 저는 예수에게 다가가는 길이고 예수를 믿는 길이고 예수를 아는 길이고 예수 하나 되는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소주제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잡고자 하는 했던 그 여인의 심정이 조금 이해가 갑니다. 손도 아니고 허그도 아니고 키스도 아니고 그냥 옷자락만이라도 만지고 싶어 했던 그 여인의 심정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아주 작게 이해가 갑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든지 우리는 그 옷자락 잡고 손잡고 어깨 걸고 함께 걸어나가는 그런 사람들 다 되게 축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